내가 보기에 자기들 입장에서는 이게 해자야. 근데 자기들은 리니지를 안 해본 거야. 리니지를 안 하고 이제 개발만 하는 거지. 그래서 이제 이게 해자인지 잘 몰라. 자기들 입장에서는 해자인데 유저들 입장에서는 아주 개떡 같은 거지. <laughs> 이게 뭔 패키지냐. 어, 유저들 생각은 그래. 그래서 이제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지금 리니지 이십오 주년 어, 업데이트 이런 저런 게 뜨는데 지금 방금 전에 테섭에 소식이 있어가지고 보고 가도록 합시다. 자, 용맹의 메달 그리고 업데이트. 어떤 업데이트가 있을까? 용맹의 메달 시즌. 용맹의 메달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 계시니까 이야기를 좀 하자면 이겁니다. 용맹의 메달. 게임상에서 뭐 기무라든지 아니면 캐시템 던전이라든지, 요즘에 던전 갈 때도 현금 내고 가. 어, 캐시템 던전이라든지 여러가지 그런 게임상에서 뭔가를 하면 메달을 줘. 던전 한번 갔다 오면 메달 뭐 삼십 개 뭐 이런 식으로. 그게 이제 용맹의 메달이라는 것인데 십이월 이십일까지 이벤트를 한다고 합니다. 용맹의 메달로 바르가의 금빛 큐브, 하루에 최대 육십 회 사용 가능한 큐브를 판다고 하네. 지배 배신 주문서, 메티스 요리, 퓨어 엘릭서, 그리고 마지막에 금빛 상자, 은빛 상자 이런 거 준다고 합니다. 아, 아 엘릭서. 오. 자, 엘릭서 주는 거는 이십오 회, 예, 이걸 사가지고 큐브를, 예, 이십오 회차 깠을 때 엘릭서 상자를 주는 것이고, 그리고 오십 회 상자를 클릭하면 아이나사드 스텝 포인트 일 단계, 이 단계, 오, 드상에다가 장갑 재련석 상자에다가, 이야, 메달이 엄청 많이 필요하겠네. 어, 잠시 후에 저 상자 메달 몇 개 들어간지 한번 봅시다. 그 다음에 메달 제작 와르가, 불멸의 가호. 아, 가호도 메달로 열 개씩 파는구나. 메달 엄청 많이 들어가겠네요. 그리고 바르가의 증표라고, 어, 일 단계는 확정이고 이 단계, 삼 단계, 오 단계, 육 단계, 칠 단계, 팔 단계, 구 단계, 십 단계까지 확률로 메달 써가지고 러쉬를 해가지고 십 단계까지 확률로 만들어라 그러는데, 옵션이 경험치 이십 퍼센트, 피 이백오십에 방어 세 개, 리덕 삼, 전체 적둥 삼, 내성 세 개. 그리고 야, 이게 완전 사기인데? 무기 마법 발동 확률 이 퍼센트, 갑옷 마법 발동 확률 이 퍼센트. 야, 내가 우리 이거 제 방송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갑옷의 재련석의 저 옵션을 제가 봐봐요. 제일 아래쪽에 갑옷 마법 발동 영 점 삼 퍼센트 들어가 있죠. 저거를 내가 재련석 뽑기 하는데 와, 몇백 들어가가지고 뽑은 게 영 점 삼 퍼센트인데 메달에다가 이 퍼센트나 넣어놨네? 와, 엔씨가 메달 와 엄청나게 필요하게끔 업데이트를 하네요. 왜 그런지 아시죠? 말도 안 되게 이게 갑자기 이게 말도 안 되는 지금 증표 같은 거 나와가지고 메달 엄청나게 들어가게 하고 있어. 메달 이거 다 하려면은 몇천 개 들어가겠지. 몇천 개 현질 안 하고 불가능합니다. <laughs> 나 왜 이렇게 엔씨가 메달로 이렇게 이상한 짓 하는지 알 것 같아. 아, 이거는 저도 한번 이야기를 할까 했었는데 엔씨가 지금 요즘에 패키지를 매주 팔아요. 보급의 계절이라고. 여기 봐봐. 이게 캐시템 던전 가는 열쇠야. 이거를 계정당 사에 해가지고 현금 육만 원에 팔아. 육만 원짜리를 계정당 네 번. 이거 안 팔렸나봐. 어, 이거 좀 사라 이거지. 어. 메달 많이 필요하지. 이거 사면 가능 뭐 그런 느낌이야. <laughs> 어, 나만 그런가? 격하게 그런 느낌인데? 야, 메달 안 팔린다. 메달 좀 이거 패키지가 안 팔리니까 이거 좀 잘 팔리게. 와, 이거 나도 안 샀어요. 나 리니지 이십오 년 하면서 제가 거의 모든 패키지는 다 샀던 것 같은데 이 패키지 안 샀어. 저번 주에 나온 그 추석 패키지 있죠. 추석 패키지도 안 사고 이번에 던전 스페셜 패키지도 안 샀어. 왜 안 샀냐면 저도 린저씨고 뭐 과금너고 하지만 일단 패키지 이런 개념이 약간 혜자스럽고 어, 평소에는 뭐 짜장면 짬뽕에 탕수육 먹으면 삼만 원인데 패키지로 먹으면 이벤트로 패키지가 나온 거잖아. <laughs> 그러면 이만 원에 팝니다. 뭐 만 원 싸게 판다든지 뭐 그런 느낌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느낌이 없어. 완전 이거 무슨 나는 이 패키지 나온 이 구성을 보고 이 양반들이 진짜 리니지를 안 하는 사람이 패키지를 파나 그런 느낌밖에 안 들어. 어. 많은 유저들이 사게끔 만들려면 이렇게 팔면 안 되고 엔씨. 아, 이 양반들 이게 육만 원치가 아니잖아. <laughs> 이게 육만 원 가격에 이게 아닙니다. 이게 정말 육만 원에 팔려면 여기다가 뭐 중립 유저들 꼬시려면 퓨어 상자도 넣고 거기다가 고급 두상, 고급 두상 한 삼십 개 넣었어야 돼. 안 그래요? 이거 완전 개떡 같은 패키지라니까? 어, 무슨 계산을 잘못한 건지. 시공 열쇠 열 개 해봐야 아데나로 사백만. 이거 아데나로 사백만 밖에 안 해요. <laughs> 그리고 여기 가봐야 판금밖에 안 줘. 판금 가본, <laughs> 양손검 이런 거밖에 안 줘. 그러면 유저들이 지금 여기서 제일 좋아할 만한 거는 요거. 요거 상하탁 갈 거 아니야. 숨상. 숨상 가면은 한 시간에 백만 벌어. 백만. 그러면 열 번 가면은 천만 벌겠죠. 그럼 천사백만. 이 가봐야 뭐 판금밖에 안 주고 이거 조금 열렙하고 이거를 육만 원에 사라고. 와, 그러니까 개발자가 리니지를 안 하는 거야. 확실해. 지금 유저들의 마음을 몰라. 유저들 이거 산 사람들 많이 없을걸? 어, 나도 가금 넣지만 이거 안 샀거든. 확인시켜줄까요? 진짜 안 샀어. 이거 확인 어떻게 시켜주지? 밑에 용티는 당연히 안 샀고. 이 봐봐. 샀으면 안 사줘야 되는 거잖아. 맞죠?
샀으면 이게 안 사져야 되는 거잖아, 맞죠? 잠깐만, 누르면 사지는 거 아니야? 안 사면 하긴 어떻게 하지? 어, 잠깐만. <laughs> 잠깐만. 어, 안 사야 되는데? 어, 그냥 믿어줘. 어, 안 살 거야, 나. 어, 그냥 믿어줘. 어, 만약에 샀으면 저기까지도 안 가. 그냥 안 된다고 나와. 어, 저기까지도 안 됩니다. 음, 여튼. 어, 그냥 믿어줘. 사고 싶은 마음이 없어. <laughs> 아니, 엔씨 이거 구성품을 너무 개떡같이 나왔다니까? 그러니까 저게 지금 안 팔린 거야. 저게 안 팔리니까 저 캐시템 던전 가면은 용맹의 메달을 이제 많이 모을 수가 있으니까 엔씨가 지금 테섭에 이래도 메달 안 살 거냐, 저 캐시템 안 살 거냐 그런 업데이트야. 이게 보니까 메달이 이게 얼마나 들어가겠어. 이거 십 단계까지 띄우래. 십 단계에다가 개 사기 옵션 넣어두고, 와, 이래도 안 살 거냐 캐시템, 그런 느낌이야. 저거 캐시템 안 사면 이거 십 단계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이거 기본적으로 큐브도 사게끔 만들어놨잖아. 바르가의 금빛 큐브 메달 몇 개 들어가는 거야. 이 봐봐. 어, 마지막에 재련석 상자에다가 드상에다가 어, 완전 이래도 안 살 거냐 그런 느낌이 격하게 든다. 자, 일단 다 보고 테섭에 가봅시다. 자, 그리고 지배탑 십일월 팔일까지 보스 확률 상향. 그리고 주말에 리퍼가 확정 출현한다고 합니다. 어허. 그리고 지배탑 각층 보스 사냥 시, 어, 획득한 상자에서 보스가 혈흔을 준대. 어, 이제 혈흔 가격 좀 내려가고 사신가호 좀 많이 만들겠다. 어, 사신가호 저번에 제가 그 러시했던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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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상에서 텔레포트 가능하게 만드는, 이게 혈흔이 지금 개당 사, 오천 원? 현금으로 잘 안 나와. 저거를 이제 잘 나오게, 잘 나온다기보다는 지배탑에서도 나오게 한다는 거지. 그래요. 그리고 이십오 주년 혈맹 축복 버프를 올릴 수 있게. 와, 경험치가 이십오 퍼센트. 이십오 주년 업데이트가 이거 하나밖에 없네. 이십오 주년 업데이트가 일단 저거 하나밖에 없고. 자, 여기가 테섭입니다. 자, 방금 전에 보신 바르가의 증표. 자, 이거는 강짜리. 강짜리가 경험치 오 퍼센트. 이거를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 오 단계, 육 단계, 칠 단계, 팔 단계, 구 단계, 십 단계까지 띄우면 이런 옵션이. 와, 나 저거 너무 탐나는데? <laughs> 갑옷 마법 발동 영 점 사 퍼센트 올리려고 내가 그 고생을 했는데 여기서 이 퍼센트나 준다. 근데 궁금한 게 제가 이번에 그 영 점 영 점 삼 퍼센트 올려가지고 실험을 좀 해봤는데 별 차이 없어. 갑옷 발동이 적용되는지 모르겠어. 엔씨가 이거 한번 확인 좀 부탁해요. 갑옷 마법 발동 올라가도 터지는 게 그닥 차이가 없어. 그리고 마법 발동 이 퍼센트. 신화검이, 아, 신화검이면 좋지. 신화검 마법 대박이네. 그리고 마법검들, 뭐 수결지라든지 커츠검이라든지. 그리고 이번에 집행검에도 마법을 넣어준다고 하니까 우리 바칼에도 마법을 넣어준대, 엔씨가. 그 업데이트 맞춰가지고, 어, 발동 확률까지 뭔가 이거를 만들면 재미가 있겠는데, 어, 저 캐시템을 사야 된다. <laughs> 나도 야, 사야 돼? 와, 이거 하려면 캐시템 사야 될 것 같은데? 캐시템 사야 될 것 같은데.
자, 그리고 큐브 상자 얼만지, 메달이 몇 개 들어가는지 확인을 좀. 바르가의 금빛 큐브 칠백, 메달 칠백 개 들어갑니다. 메달 칠백 개면 저거는 뭐 과금 안 해도 가능한 거니까 괜찮은데? 금빛 큐브까지는 괜찮아요. 저 큐브를 클릭하면 이 중에 아이템을 하나씩 주는 거고, 스물다섯 번, 어, 클릭을 하면은 엘릭서 이 중에 하나 주는 것이고, 오십 번을 클릭하면 오십 번 큐브를, 어, 까면은 재련석 상자 열 개, 드상까지, 어, 거기다가 아이나사드 스텝 포인트까지 준다고 하니까 이거는 괜찮은데? 맞죠? 음, 이거는 괜찮은데, 아, 그래도 메달이 저거 하려면 현질 안 하고는 불가능한데, 엔씨? 여튼 업데이트가, 어, 보고 패키지 좀 사주라, 격하게 그런 느낌이다. 안 그래요? 아무리 봐도 나는 이거 사라고 하는 업데이트 같은데? 이거 갔다 오면 한 메달 한 천 개 이상은 나올 것 같은데? 안 그런가? 어이그 엔씨, 그냥 저거를 엔씨 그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 안 하나? 이거를 안 사면 안 되게끔 이렇게 만들지 말고, 어, 완전 해자로. 어차피 여기에 뭐 재료비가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짜장면을 싸게 팔면 기본적으로 밀가루라든지 기름값이라든지 뭐 고기라든지 야채도 들어가고 그런 재료비가 들어갈 거 아니야. 근데 이거는 어차피 그래픽이고 뭐 그렇게 해자로 줘도 엔씨가 크게 이런 거는 해자로 줘도 손해 갈 건 없을 것 같은데? 안 그런가? 그러니까 이거를 무슨 내가 보기에 자기들 입장에서는 이게 해자야. 근데 자기들은 리니지를 안 해본 거야. 리니지를 안 하고 이제 개발만 하는 거지. 그래서 이제 이게 해자인지 잘 몰라. 자기들 입장에서는 해자인데 유저들 입장에서는 아주 개떡 같은 거지. <laughs> 이게 뭔 패키지냐. 어, 유저들 생각은 그래. 그래서 이게 안 팔리니까 엔씨가 지금 업데이트로 억지로 사게끔 그런 느낌입니다. 어, 여튼 어마어마하죠. 아이, 모르겠다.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어허이, 이거 여기다가 드상을 삼십 개씩만 넣어줘도 잘 팔릴 건데. 음.
I don't really care about love. I don't really.